유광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되어 있어서 기존보다 조금 더 예뻐진 느낌이 들긴 합니다. 한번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제품인 이 발베니 증류소의 십이 년 숙성 싱글 배럴 제품을 마셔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이 과거에 데이비드 스튜어트께서 만드신 구형 제품과 최근에 새로 출시된 이 켈시 맥케크니의 신형 제품을 비교해서 마셔보면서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베니 십이 년 싱글 배럴 같은 경우는 하나의 배럴에서 나온 원액을 그대로 병입한, 그래서 다른 배럴과 섞지 않은 하나의 cask에 있는 원액이기 때문에 cask별로 맛이 조금 다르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래도 이 증류소의 마스터가 어느 정도의 기준을 갖고 원액을 선별하기 때문에 마스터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공통된 캐릭터는 유지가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내에 정식 수입된 이 신형 제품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이 켈시 맥케크니가 선별한 원액은 예전에 이 Curious Cask라고 나온 십칠 년 숙성 제품, 그 New Spanish Oak 제품을 마셔보고 굉장히 기존의 발베니에서 마셔보지 못했던 캐릭터고 상당히 신선하고 맛있다고 느껴서 만족을 많이 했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정식 수입이 돼서 그런지 이 발베니 십이 년 싱글 배럴이 십삼만 원대에 liquor shop이나 마트 등에서 판매가 되더라고요. 이게 실감이 잘 안 나실 텐데 제가 삼 년 전에 이 제품을 남대문에서 십칠만 원이 넘게 지불하고 구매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 스프링뱅크 십 년 숙성 제품이 남대문에서 십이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됐었습니다. 그만큼 삼 년 전과 지금 위스키 가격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 감사하게도 이 발베니 십이 년 싱글 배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출시된 가격이 기존 가격보다 더 저렴해서 맛만 있다면 정말 괜찮을 것 같고, 십이 년 숙성 원액의 도수도 기존과 동일한 사십칠 점 팔 도고 이 싱글 배럴 제품 non-chill filter이고요. First fill 버번 cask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상한 맛만 나지 않는다면 이 first fill 버번 cask 숙성 스카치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맛이 너무 궁금하니까 바로 이 제품을 오픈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두 제품의 케이스를 보면 뭔가 조금 달라진 면이 보입니다. 이 구형 같은 경우는 오크통이 설명이 적혀 있었는데 굉장히 크게 그려져 있었다면 신형은 조금 작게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글자가 구형은 무광이었는데 신형은 일부 글자가 유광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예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 케이스에 적혀 있는데 구형 제품에서는 굳이 발베니의 마스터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 신형 케이스에서는 켈시 맥케크니라고 마스터의 이름을 직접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마도 이 발베니의 상징과 같던 데이비드 스튜어트 같은 경우는 굳이 이름을 언급하지 않아도 발베니의 마스터라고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인물이기 때문에 케이스에 별도로 적어두지 않았다면 이 신규 마스터 같은 경우는 아직 좀 낯설 수 있기 때문에 적어놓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 보틀을 봐도 확실히 뭔가 숫자나 글자들이 반짝반짝거려서 기존보다 조금 더 예뻐진 느낌이 들긴 합니다. 물론 이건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무광의 글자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럼 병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신형을 먼저 한 잔 따라줬고, 사실 구형 제품이 이렇게 세 보틀로도 하나 있긴 한데 이 구형을 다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신형까지 오픈을 해서 이 제품까지 오픈하기는 조금 부담이 되어서 이 반병 정도 마신 구형 제품으로 어느 정도의 aeration을 감안하고 비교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잔씩 따라줬는데 벌써부터 약간 달콤한 꿀 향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컬러를 비교해보면 두 제품 모두 상당히 밝은 황금빛을 띠고 있고요. 사실 이게 싱글 배럴이라서 색을 비교하는 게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한글 라벨을 보니까 위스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카라멜 색소가 일부 포함되어 있다는 게 적혀 있어서 확실히 과거에는 이 싱글 배럴이 내추럴 컬러가 아닐까 하는 논란이 조금 있었지만 정확하게 이 색소를 첨가한 제품이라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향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형 제품의 향을 맡아볼게요. 음, 뭔가 고소한 느낌과 함께 약간 꿀의 달콤함, 그리고 꽃의 화사함 같은 전반적으로 약간 꽃 느낌의 꿀 느낌이 더해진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약간의 향신료의 느낌이 있긴 하지만 나무의 오키한 느낌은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전반적으로 달콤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형도 향을 한번 비교해서 맡아보겠습니다. 어, 향만 맡았을 때는 신형에서 약간 구운 빵 같은 고소한 느낌이 더 잘 전해집니다. 음, 구운 빵 같은 느낌에 복숭아 같은 과일 느낌도 조금 전해지고요. 음, 이게 aeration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두 향의 캐릭터가 조금의 차이는 있네요. 그렇지만 전반적인 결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꿀의 캐릭터가 있고 약간 달콤한, 그러면서 이 강한 오크의 느낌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네요. 그럼 두 제품을 비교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형 제품부터 마셔볼게요.
음, 맛있어요. 확실히 이 제품은 제 입맛에 잘 맞아요. 뭔가 이 향에서 느꼈던 꽃의 느낌도 느껴지면서 꿀의 달콤한 느낌이 지배적으로 잘 느껴지고요. 향신료 느낌들이 굉장히 탄산처럼 톡톡 찌르면서 입안을 자극하는데 맛이 비어있는 느낌도 들지 않고 굉장히 직관적인 꿀의 캐릭터가 전해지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피니쉬가 달콤하게 어느 정도 길게 이어져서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신형 제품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향이 달랐던 것처럼 맛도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결이 비슷하다고 느꼈는데 같은 버번 cask라고 한다면 결이 조금 다를 정도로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물론 이게 aeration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구형 제품 같은 경우는 꿀물에 가깝다면 신형 제품 같은 경우는 복숭아 통조림 국물에 가까운 그런 약간 핵과류의 과일 느낌이 더 지배적으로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그 켈시 맥케크니가 픽했던 십칠 년 숙성 제품 New Spanish Oak에서 느꼈던 캐릭터와도 조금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두 제품 모두 달콤하지만 꿀과 복숭아의 그 차이가 있는데 신형에서는 아무래도 이건 aeration 때문이겠지만 나무의 느낌이 조금 더 느껴지고 약간 떫은 듯한 탄닌감도 피니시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두 제품 모두 버번 cask의 특징을 잘 살린 것 같은데 취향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조금 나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비교해서 마셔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이 신형 제품은 끝맛에 off note가 살짝 있네요. 이 피니시에서 쓴맛이 좀 느껴져서 약간 그쪽에서 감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 구형 제품은 전반적으로 무난한 캐릭터에 모난 부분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신형 같은 경우는 약간 요즘 트렌드 같기도 한데 그런 복숭아 통조림 국물 느낌의 달콤한 그런 매력을 보여주지만 끝에서 조금 쓴맛이 있어서 그 부분은 위스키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드시기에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에는 위스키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추천드렸거든요. 그만큼 달콤하고 off note가 많이 없었는데 이 신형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조금 우려가 되긴 합니다. 그래도 지금 나온 가격 십삼만 원대라면 비슷한 위스키 중에서 십삼만 원대의 first fill 버번 cask를 사용한 제품, 거기다가 도수는 사십칠 점 팔 도, 이런 제품을 찾아보면 딱히 경쟁자가 잘 떠오르지 않을 만큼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aeration을 좀 거치면 off note가 옅어질 거라고 기대가 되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충분히 재구매 의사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의견을 정리해 드리자면 평소에 이 발베니를 좋아하시고 특히나 first fill 버번 cask에 숙성한 스카치 위스키를 좋아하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한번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 발베니 십이 년 싱글 배럴 구형과 신형의 비교시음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평소에 이 두 제품의 맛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하세요.